안녕하세요. 이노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이노스티비의 IoT 백이 리모컨 학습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IoT 백이는 에어컨이 연결이 되지 않을 때 리모컨 학습을 통해 페어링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삼성 LG 캐리어에 비해 위니아 제품은 리모컨 코드가 적게 등록된 상태라 리모컨 학습 기능이 필요합니다. 이노스홈 어플을 실행합니다. 가능하게 하다를 옆으로 swipe합니다. 브랜드를 찾을 수 없습니다를 선택합니다. 에어컨 제조사를 입력합니다. 학습 전제 페이지에서 리모컨에 입력하고 싶은 버튼을 선택합니다. 다 선택 후 학습 입력을 선택합니다. 이제부터 실제 리모컨을 사용해서 IoT 백이에 학습을 시키겠습니다. 화면에 표시되는 버튼을 눌러서 IoT 백이에 학습시킵니다. 입력이 완료됐다면 재생 버튼으로 확인합니다. 제대로 작동된다면 좋아, 다음을 선택, 작동하지 않는다면 다시 공부하다를 선택해서 재등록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원하는 버튼을 모두 등록했으면 공부 끝을 선택합니다. 완전 저장하기 전 내가 설정한 학습들이 잘 됐는지 확인해보거나 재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학습시킨 버튼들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완성입니다. 이상 IoT 백이 에어컨 리모컨 학습 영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최신 업데이트 소식을 빠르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